진짜 맛있다.
근데 진짜 맛있어요. 먹어본 고추튀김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고추를 안 튀겨 먹었던 제 삼십일 년 인생이 부정당한 느낌이에요. 좀 힙한 할머니 제사상에 올라가도 될 것 같아요.
추석 연휴가 바로 다음 주잖아요.
근데 제가 조상인데 만약에 제 제사상 이런 거 올라오잖아요. 저는 후손한테 한번 크게 해줄 자신이 있습니다.
곧 다가오는 추석. 추석하면 고소한 전과 튀김이 빠질 수 없죠. 그 중에서도 느끼하지 않아서 계속 먹게 되는 이 고추튀김. 이 고추튀김 하나로 월 매출 이억을 달성하는 시장 맛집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망원시장의 우이락입니다. 고추튀김을 메인으로 다양한 음식들과 막걸리를 파는 곳인데요. 속이 완전 알찬 겉바속촉의 고추튀김을 먹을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고추튀김과의 비교도 위해 시장의 다른 분식집에서 고추튀김도 구매해 블라인드 테스트도 해봤는데요. 즐거운 한가위에 입맛까지 더 즐겁게 만들어줄 음식을 추천해드리려고요. 여러분의 현명한 소비를 위해 웨이팅의 이유를 찾으러 다녀와 봤습니다.
음식에 대한 평가는 주관적이니 구매에 참고만 해주세요.
주말 포장 웨이팅도 한 시간은 기본이라는 망원시장의 우이락. 사실 서울에 여러 지점이 있지만 저희는 본점으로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요새 롯데리아에서도 먹어볼 수 있다고 해요. 감자튀김 대신에 고추튀김이라니 얼마나 인기가 있길래 협업까지 진행된 것인지 바로 망원시장으로 찾아가 봤습니다. 저희는 평일 오픈 시간에 맞춰서 열한 시에 도착했습니다. 벌써 포장 대기줄이 짧게 있었는데요. 포장은 키오스크로 바로 주문해 주시면 됩니다. 매장 이용은 캐치 테이블이 앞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픈 시간이 되자마자 저희는 매장 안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었어요. 첫 손님으로 입장한 우이락이었는데요. 식사를 하는 도중 매장이 만석이 됐습니다. 진짜 인기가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외국인 관광객도 많이 찾는 한국 맛집인 것 같았어요. 정말 다양한 음식 메뉴와 막걸리가 있습니다. 저희는 메인인 고추튀김을 주문하고 다른 맛과 비교를 위해 매운 양념과 치즐링도 함께 주문했습니다. 고추튀김은 주문이 들어간 즉시 튀겨진다고 해요. 따끈한 고추튀김이 금방 나왔는데요. 사실 고추튀김 세 개에 만 천 원은 너무 비싼 거 아닌가 했지만 바로 납득가는 비주얼입니다. 엄청나게 큰 국산 아사기 고추 안에 속은 가득 차 있고 튀김옷도 바삭해 보였어요. 소스도 세 가지나 준비해주세요. 청양 마요와 칠리 마요, 트러플 마요 세 가지의 소스입니다. 기본은 이 세 가지 다 찍어 먹어도 맛있고요. 매운 양념은 트러플 마요를 추천해주셨어요. 치즐링은 청양 마요와 칠리 마요를 추천해주셨습니다. 고추튀김을 더 맛있게 즐기기 위해 국물 떡볶이가 빠질 수 없죠. 국물이 가득한 매콤한 떡볶이였습니다. 고추튀김이랑 정말 잘 어울리는 매콤한 맛. 들기름 막국수와 짜게치도 시켰어요. 조합이 꽤 좋더라고요. 저희가 바로 먹어봤는데요.
입에 넣자마자 바로 녹는 느낌이라서 맛있어요.
맛있는데?
음.
너무 맛있는데요?
겉바속촉의 정석 같은 느낌입니다.
응.
속재료가 꽉 차서 고추 맛이 많이 중화된 느낌?
고추가 연해서 부드럽네요. 맛있어요.
여기 근데 맛있긴 하네. 양념은 개성을 좀 죽이는 것 같아.
음.
이거 약간 튀김옷이 좀 눅눅해지는 면이 있어요.
양념보다는 오리지널이 훨씬 맛있습니다.
좀 더 바삭하면서 촉촉함을 유지하려면 오리지널이 제일 나은 것 같아.
포장은 무조건 오리지널로 하는 게 낫네요.
근데 저처럼 매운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양념을 시키는 것도 나쁘지 않을 수도? 고추튀김의 고추가 매운 고추를 안 쓰다 보니까 고추튀김에서 기대하는 좀 매콤한 맛이 부족하다고 싶을 때 매운 양념을 시키면 좋을 것 같아요.
줄어드는 거 봐. 요거에 비해서.
음, 확실히 오리지널이 맛있는 것 같아요.
고추튀김 맛집 인정합니다.
음.
진짜 맛있다. 나
근데 진짜 맛있어요. 먹어본 고추튀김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
참고로 이분이 원래 고추튀김을 안 드신다고 하셨는데 만족스러우신가요?
<laughs> 앞으로 계속 드실 건가요?
고추를 안 튀겨 먹었던 제 삼십일 년 인생이 부정당한 느낌이에요.
훌륭한 멘트였다. 저는 돈 주고도 사 먹고 해 먹지는 못하고요. 이게 생각보다 손이 엄청 많이 가요. 이거 안에 씨를 다 파내고 다짐육을 넣고 튀기고 해야 돼가지고.
분식집에서 고추튀김 한 번씩 사 먹긴 하거든.
네.
근데 여기가 진짜 압도적으로 맛있긴 해.
어, 그래요?
이 정도면 근데 가격도 좀 합리적인 것 같아요.
네, 삼천 원, 사천 원 사이.
엔간한 분식집에서 이 정도로 먹으려고 해도 한 팔, 구천 원은 나올 것 같은데 내용물이 너무 실하니까 아주 마음에 듭니다.
약간 내용 자체가 이렇게 많지가 않아. 그리고 크기도 이렇게 안 크고.
먹으면서 든 생각인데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한 줄 한 줄 한 줄씩 양을 따로따로 해서 파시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도, 하나만 시켜도 여러 개의 맛을 먹을 수 있게끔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아까 보니까 메뉴에 그런 게 없더라고요. 얘가 처음에 나왔을 때 조금 수분감이 있어가지고 소스 자체가 살짝 눅눅한 감이 있었는데 식으면서 조금 증발해서 그런가? 조금 더 초기보다 많이 바삭해졌어요.
저희는 맛평가하려고 이렇게 다 시켰지만 이걸 보시는 분들은 삼 인당 하나씩만 사세요. 느끼해서 죽을 것 같아요.
그럴 땐 떡볶이랑 같이 드십시오. 떡볶이 맛있어요. 약간 튀김 찍어 먹기 좋은 국물 떡볶이?
매, 맵네.
네, 매워요.
근데 막걸리랑 궁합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싹, 싹 잡아주는 느낌이야.
이게 가격대가 되게 많이 나가는 만 사천 원이에요.
얼마?
이거 막걸리가 좀 비싸요.
너무 비싼 것 같아요.
아니야, 근데 복순도가랑 다른 거 생각을 해보면 똑같은 가격이긴 하거든요. 그리고 요새 막걸리가 되게 다 비싸게 팔아가지고.
한국의 전통주가 이렇게 비싸지는 것 좋습니다.
네?
프리미엄이 붙어야죠.
스파클링 되게 세네.
어우, 진한데요?
난 못 먹겠다.
좀 힙한 할머니 제사상에 올라가도 될 것 같아요.
추석 연휴가 바로 다음 주잖아요.
근데 제가 조상인데 만약에 제 제사상 이런 거 올라오잖아요. 전 후손한테 한번 크게 해줄 자신이 있습니다.
웨이팅 최소 한 시간? 이렇게는 걸린대요. 어떠실 것 같아요?
네, 한 삼십 분 정도면은 기다려서 먹을 만할 것 같아요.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사이?
포장 웨이팅은 이십 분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친구들한테 먹여봐주고 싶은 맛이라서.
부모님이 근데 좋아할 것 같아요. 가성비가 좋기도 하고, 왜냐면 안이 너무 알차가지고 저는 한 시간 정도여도.
네, 맞는 말인 게 시장은 구경할 거리가 많잖아요. 여기서 뭐 해놓고 구경하면서 다른 데도 보고 하다가 뭐 한 삼, 사십 분 정도는 금방 지나가지 않을까. 시장이라서 좋은 것 같아요. 여기 그냥
약간 지금 웨이팅에 좀 관대해졌어.
콘텐츠를 하면서?
어, 진짜 싫었는데 기다리면서 먹는 게 조금.
웨이팅하는 이유가 있는 데들이 꽤 많지?
맞아요.
고추튀김을 싫어하던 사람도 만족시키고 이미 즐겨 먹는 사람까지 반하게 하는 맛. 고추맛과 속이 너무 잘 어우러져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빠질 수 없는 막걸리와의 조합도 너무 좋았어요. 우이락은 우이락만의 막걸리도 파는데 사실 가격은 매우 비쌉니다. 크림 막걸리는 탄산이 아예 없는 가볍고 달달한 막걸리고요. 우이락 탄산 막걸리는 정말 강한 탄산이 톡 쏘고 걸쭉한 막걸리예요. 크림 막걸리는 팀원 모두 편하게 튀김과 즐겼는데 탄산 막걸리는 호불호가 매우 갈리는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좀 더 정확한 비교를 위해 우이락 기본 고추튀김 포장과 다른 분식집의 고추튀김을 포장해서 블라인드 테스트도 해봤습니다. 가격은 일반적인 분식집이 더 저렴합니다. 크기도 분식집의 고추튀김이 좀 더 컸어요. 속에서도 차이가 있었습니다.
B가 조금 더 깨끗한 기름에서 썼을 것 같은 느낌?
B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막 여러 번 다시 튀긴 느낌?
얘가 조금 더 뭔가 염분이 많을 것 같은 느낌?
분식집 고추튀김이 시각적으로 조금 더 좋아 보인다는 평가입니다.
음, 어, 이게 먹었을 때 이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약간 고추 매운 향이 잘 느껴지는 것 같아요. 다른 속재료랑 되게 잘 어우러진다는 느낌?
B는 고추가 좀 질기다 보니까 튀김옷도 좀 두꺼운 편이고 그래가지고 식감이나 맛의 측면에서 A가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고추 이렇게 껍질이 벗겨지거든요. 그게 입에서 겉돌아요. 근데 맛은 있어요. 안에 간은 되게 잘 돼 있는 느낌이에요.
속이 좀 더 차이가 많이 나는데 아예 쓰는 고기가 달라서 그런지 A가 전체적인 식감이 더 다양한 것 같고 맛이 좀 더 풍부한 것 같아요.
재료 맛이 좀 더 많이 나는 것 같고.
둘 다 똑같이 기다렸다고 쳤을 때 A가 좀 더 식감이 좋고 갓 튀겼을 때 맛이 조금 더 있는 것 같아서 저는 A를 먹을 것 같습니다.
맛에서는 네, 만장일치 A가 나왔습니다. 일곱 명의 팀원과 평가해본 결과 우이락 고추튀김 웨이팅은 만장일치 웨이팅한다 일곱 표가 나왔어요. 고추와 튀김옷, 속 이 세 가지의 맛의 조화가 잘 어우러졌다는 평가가 중점적이었습니다.
올해 차례상에 엄마 일손 덜어줄 수 있는 맛있는 고추튀김입니다. 칭찬받으실 수 있을 맛이에요. 맛과 양을 따져봤을 때 가성비도 매우 좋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의 웨이팅 결론, 저는 한 시간까지도 웨이팅 할 것 같습니다. 망원시장에 다른 구경거리도 엄청 많거든요. 금방 시간이 잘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웨이팅 추천해드립니다. 끝!
아, 유월에 우이락 고추튀김을 내보냈는데 두 달 만에 구십만 개가 넘게 팔렸다고 합니다.